이번 시간에는 우리 애플리케이션 성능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애플리케이션 성능이요. 애플리케이션 성능이라는 거는 사용자가 요구한 그 기능을 최소한의 그 자원을 사용해서 최대한, 최대한 많은 기능을 신속하게 처리하는 그 정도를 보고 우리가 얘기하는 겁니다. 그때 이제 애플리케이션 성능을 측정하는 그 지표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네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처리량이라는 게 있고요. 응답 시간이라는 게 있고, 경과 시간이라는 게 있고, 자원 사용률이 있고, 이렇게 이제 네 가지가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첫 번째 처리량이요. 처리량이라는 거는 일정 시간 내에 애플리케이션이 처리하는 그 일의 양을 보고 우리가 처리량이라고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고요. 응답 시간이라는 거는 애플리케이션에 이제 요청을 전달한 그 시간부터 시작해서 응답이 도착할 때까지 그 걸린 시간을 보고 우리가 응답 시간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과 시간, 그러면 경과 시간이라는 거는 애플리케이션에다가 작업을 의뢰한 그 시간부터 시작해서 처리가 완료될 때까지 걸린 시간을 보고 우리가 경과 시간 그렇게 이제 부르는 겁니다. 그리고 자원 사용률이라는 거는 애플리케이션이 의뢰한 그 작업을 처리한 동안에 씨피유 사용량이 얼마나 되는지, 메모리 사용량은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네트워크 사용량은 얼마나 되는지 그런 자원 사용률을 보고 우리가 이제 자원 사용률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네 가지가 우리 애플리케이션 성능을 측정하는 그런 지표입니다. 그때 이제 애플리케이션의 성능을 이제 분석하는 도구를 보게 되면 애플리케이션의 이제 성능을 테스트하는 그런 도구가 있고, 그리고 시스템을 이제 모니터링하는 그런 도구, 이렇게 이제 두 가지로 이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성능을 테스트하는 도구랑 모니터링하는 이런 도구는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같이 배울 거예요. 여기서는 이제 우리의 애플리케이션 성능이 뭔지, 그리고 성능을 측정하는 그 지표에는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이 네 가지를 서로서로 이제 구분할 수 있게 정확하게 보고 지나가셔야 돼요.